네, 안녕하세요. 오순제 교수입니다. 아, 백제 고이왕의 일본 정복과 응신천황, 무지무지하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첫 단추를 잘못 끼면은 일본사가 다 어그러집니다. 지금 현재는 근초고왕으로 돼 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걸 증명해 나가겠습니다. 맨 처음에 신공황후라는 여자가 일본의 대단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여자분이 과연 천황이냐? 아니에요. 천황이 아닙니다. 근데 은근슬쩍 끼어들었어요. 누구한테? 주화희 천황, 중해 천황한테 끼어든 거예요. 그래갖고 주화희 천황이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 중해 천황인데 중해 천황의 황후가 따로 있어요. 그리고 아들이 따로 있어요. 두 명이나. 근데 이 여자는 삭제하고 여기서 신공황후라는 여자를 등장시켜서 여기가 부부고 여기가 아들인 것처럼 조작을 가했어요. 이 신공황후가 이 사람하고 결혼한 일도 없고, 그리고 이런 아들을 낳은 적도 없어요. 그러면 왜 이렇게 셋을 갖다가 한 구덩이에다가 쳐넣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이 사람은 혼슈예요. 이 사람은 큐슈예요. 이 사람은 백제예요. 요거를 한 세트로 이거를 갖다가 만세일계라고 합니다. 왜? 이 일, 일본의 역사를 조작하는 가장 중요한 기법이 만세일계예요. 한 혈통으로 내려간다. 그 뜻이 뭐냐면 아, 신무천황으로부터 지금 천황까지 한 번도 끊기지 않고 일렬로 쭉 내려왔다. 그게 만세일계고 황국사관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동북공정 못지않게 얘네들도 만만치 않은 세력. 그러니까 우리는 양대 세력의 샌드위치가 되어 있는데 정신을 못 차리는 게 우리나라 특히 여기에 보면은 좀 있으면 백제왕이 엄청나게 등장합니다. 그런데다가 가야사가 기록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본 서기에 있는 가라, 가야 이런 걸 갖다 다 갖다가 집어넣어서 한반도에다가 세팅한 거예요. 그게 뭐냐면 임나일본부라는 거예요. 그거의 단초를 준 사람이 누구냐? 신공황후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아, 후쇼락기, 요게 부상약기라는 책에 신공황후주의 삼 년, 이백삼 년에 예전 황자를 황태자로 세웠다. 이때 네 살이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네 살이라면 이천 년에 태어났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죠? 예, 일단은 이렇게 접어두고, 그 다음에 신공 삼 년, 이백삼 년에 예전별 황자를 황태자로 하여 반여, 이제 후, 그런데 요 반여가 어디냐 이거예요. 지금 이걸 나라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어디냐? 후쿠오카예요. 후쿠오카. 하카다. 하카다는 한자로 우리말로 박다예요. 그러니까 우리말로 박, 박, 발달에는 발다, 박달하고 똑같은 뜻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삼국지 외인전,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히미코가, 히미코는 신공이죠. 에게는 다이오라는 딸이 나왔다. 근데 이 당시가 이백사십칠 년이거든요. 딸의 나이가 열세 살이었다. 그렇다면 언제 태어난 거죠? 이백삼십사 년에 태어났어요. 그럼 아까하고 틀리죠? 자, 봅시다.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예전별 황자가 네 살이었다. 언제? 이백삼 년에. 그러면 이백 년에 태어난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는 아들이에요. 근데 여기는 누구예요? 딸이에요, 딸. 예. 전혀 안 맞는 거예요. 아구가 안 맞아. 그러니까 만약에 삼국사기가 없었다면은 맥혀 들어갔겠죠. 근데 그래서 내가 삼국사기한테 되게 고마운 거야. 중국 정사가. 근데 이것뿐만 아니에요. 하, 낱낱이 삼국사기에 의해서 격파가 돼요. 자, 무슨 뜻이냐? 여기 이제 신공 이백사십육 년에 사마숭례를 탁순에 보내자 그 왕이 말하기를 이 년 전에, 이 년 전이면 언제예요? 이백사십사 년에 백제인들이 왔었다고 전한다. 그리고 여기 보면 탁순인, 탁순인을 보내니까 백제에 보내자 백제의 초고왕이, 근데 지금 보면 웃기는 게 초고왕은 언제냐? 백육십육 년에서 이백십삼 년이에요. 근데 여기 이백사십육 년이잖아요. 연대가 안 맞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백사십육 년은 누구냐? 고이왕이죠. 여기 보세요. 이백삼십사 년에서 이백팔십 년 정확하게 맞고 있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고이왕은 우리가 일본을 치기 위해서 이백사십사 년, 아까 이제 그 요 탁순이 이제 대마도인데 여기에 나타나기 전에 이미 어디를 개발을 했어요. 순천만에. 그래서 지금 순천만에 많은 백제 한성시대 산성들이 발견이 됐어요. 근데 맨 처음에 삼 세기라 그랬어요. 이거 발굴한 사람이. 근데 지금 육 세기로 내려앉았어요. 왜냐면 그 사람이 파워에 못 견디는 거야. 무슨, 무슨 얘기냐? 전라도는요, 많이여야 돼. 그리고 오 세기 내지 육 세기까지 많이 버티고 있었다고 해야 돼. 왜? 요새 지방자치제잖아요. 그러니까 목소리 큰 놈이 이기는 거야. 그래서 백제사의 윗부분은, 윗부분은 지금 한성백제가 제가 찾은 하남으로 하면 다 맞는데 몽촌하고 풍납을 등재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하남을 조작해야 되고 그리고 하남을 뭉개버려야 돼요. 근데 제가 이제 하남에 요새 일체 안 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바람이 났죠. 그래서 이제 굳히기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좀 있으면 거기에 아파트가 들어서요. 그러면 이제 더 신나지. 왜? 유물이 없어지고 유적이 날아가니까. 그래서 요새 아주 신바람이 났어요. 그랬는데 여기도 똑같습니다. 근데 제일 웃기는 게 뭔지 아세요? 여기에 고흥의 안동 고분에 뭐가 나왔냐? 금동관하고 금동 신발이 나왔어요. 거기를 갔어요. 그랬는데 쭉 이제 그 거울을 갖고 설명을 해준대. 쭉 설명을 하다가 이게 이 세기 때 한나라에서 나온 거래요. 근데 갑자기 오 세기로 뚝 떨어뜨린 거야. 발굴하는 친구가. 무슨 소리야? 그 삼 세기잖아. 도망가 버렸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발굴하는 애들한테 왔, 갔어요. 그러니까 물어본 거예요. 아가, 여기 토기 나오냐? 그랬더니 한 놈이 예! 그런 거야. 근데 걔가 중국애야. 연변에서 온 애야. 그랬더니 옆에 있는 놈이 확 옆, 옆구리를 찌르면서 야, 이 새끼야, 없다 그래. 교수님이 없다 그러라 그랬죠. 아, 아니에요. 없어요. 그래. 이 새끼 너 거짓말. 너 어디서 왔어? 그랬더니 연변에서 왔대. 그래서 아차, 조작하고 있구나. 딱 알았어요. 그래갖고 그때 김영덕 교수라고 어, 이론물리에 우리나라 대가가 있습니다. 버클리 나온 분인데 그분이 이제 정년을 하고는 백제사에 미쳐서 공부하고 계시거든요. 여든이 넘으셨는데 이분한테 그 얘기를 했더니 거길 간 거야. 그 고분을.
다 봤어요. 그래서 거기서 흙을 퍼온 거야. 그리고 그분이 거기 주위를 샅샅이 뒤져갖고 자그마한 토기편을 주웠어요. 그래갖고 그거하고 흙하고 가져가서 자기 제자 강원대학 교수한테, 물리학 교수죠, 한테 방사선 잔류 측정을 하라고 줬어요. 근데 거기서 뭐가 나냐? 삼 세기가 나왔어. 게임 끝난 거잖아요. 얘네들은 백제라요. 오 세기래. 그러니까 그렇다면 그러는 줄 알아. 근데 우리는 그렇게 통할 사람이 아니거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예. 자, 그리고 자, 보시면은 이제 온조계의 구수왕이 죽은 후에 사반왕이 들어섰는데 이 사반왕을 밀어내고 비류계의 고이왕이 올라갔어요. 자, 이게 순천만입니다. 빵빵빵빵. 요건 안동고분, 나머지는 다 산성이에요. 어마어마하죠? 이게 뭐냐? 일본으로 가는 발진기지예요. 고이왕은 중국행 발진기지, 해군기지는 어딨냐? 강화도예요. 여기는 일본행 발진기지예요. 대단히 중요한 데입니다. 근데 이것마저도 지금 조작을 가하고 있다. 자, 여기서 나온 겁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동경 나왔죠? 예. 여기 보세요. 금동관, 이 금동 신발, 여기 환두대도, 어, 중요한, 여기 저 금귀걸이, 이 투구, 이거 다 중요한 거예요. 다. 여기서 나온 유물은 다 중요한 거예요. 이건 뭐냐? 담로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발진기지를 지휘하고 있었던 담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모르니까 이제 딴소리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들어갔느냐? 응신은. 이제 여기 서울에 있을 때 여기를 개발했죠? 예, 발진기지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들어왔다가 탐지를 하고 돌아갔죠? 그때 그랬잖아요. 이 년 전에 왔었다고, 백제. 그러고서 이제 여기를 친 거야. 야마타이를. 여기를 먹고 여기다가 자리를 잡은 게 아니고 세도나이권을 쭉 들어가서 오사카에 도착을 해서 여기다가 나라를 만든 거예요. 이게 야마토예요. 이게 야마토 정권이에요. 그래서 응신은 어디 있었냐? 여기죠. 그럼 신공은 어디 있었냐? 여기죠. 그럼 주아이, 중해천황은 어디냐? 여기에요. 이 지역.
그거를 지금 결혼을 시킨 다음에 여기서 온 여기다 밑창에다 자기 아들로 만들어 버린 거예요. 이게 일본사를 조작하는 기법이에요. 그걸 모르면은 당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아, 여기 보세요. 이백사십칠 년, 신공 사십칠 년에 백제인 세 명이 건너왔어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구절이 있어요. 이건 원문 그대로입니다. 일본서기. 선왕이 바라던 사람이 이제 왔구나. 여기서 선왕이 누굴까요? 선왕이 누구예요? 신공황이에요. 신공이 뒤졌다는 얘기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선왕이지. 선왕이 무슨 뜻이에요? 나보다 먼저 왕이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때 당시에는 딸이 왕이 됐다는 얘기 아니야. 그러면 교차 검증이 필요하죠. 진짜 딸이 됐냐? 맞아. 삼국사기. 아, 되게 고마워. 여기 보면 외인조에 정시 팔 년 이백사십칠 똑같죠? 똑같을 때 백제가 나타나기 전에 이미 비미호가 죽었다. 그러자 그녀가 죽자 구노국의 남자 왕이 비미궁호와 그의 딸인 다이오가 되어, 되어가 치고받고 싸웠어요. 그러다 누가 이겼냐? 다이오가 이겼어요. 그러면 이때 왕은 누구죠? 딸이에요, 딸. 응신이 아니에요. 그 여기, 여기 보면 뭐라고 했어요? 언제 죽느냐? 일본 서기상으로는. 이게 이백사십칠 년에 죽은 거잖아요? 쭉 끌고 내려가서 이백육십구 년에 죽었다고 돼 있어요. 조작한 거지. 그 다음에 협성 순열왕 능에 묻혔다 그래요. 이게 어디냐면 나라거든요. 또 거짓말하고 있죠. 큐슈인데 어디로? 나라로. 그러니까 지금 계속 거짓말, 한 번 거짓말하면 끝까지 거짓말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 보면 삼국사기에 뭐라고 돼 있다고요? 히미코는 언제 죽었다고요? 이백사십칠 년에 죽은 거예요. 자, 이, 이게 이제 일 라운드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제가 조작한 거를 쭉 찾았어요. 이거를 찾은 분은 누구냐? 문정창 씨예요. 제가 도표로 만들어 본 거예요. 이백삼십구 년 여기 왜왕이 대방군에 사신을 보냈다. 그 다음에 또 대방군에 이백삼십구, 이백사십, 이백사십삼, 이백사십오 계속 사신을 보낸 거예요. 정사는 중국, 중국인들은 기록의 왕이에요. 천재야. 다 써놓은 거야. 일본 놈이 왔는디? 하고서 써놓은 거예요. 근데 여기에 제일 중요한 기록이 딱 나와. 이백사십칠 년에. 왜 사신이 오자? 여기 보면 외의 여왕인 히미코가 구노국의 비미 국무수와 불화가 생겨 서로 공격한 히미코가 죽었다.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에 지름이 백보가 되는 큰 무덤을 만들어 노비 백여 명을 순장시키고, 남자왕이 이 선하 남자왕이 뺏을 거 아니에요? 뺏었는데 복종을 안 해. 그래서 싸워서 천여 명이 죽고 십삼 세 된 히미코의 딸 다이오가 세웠다. 여기 정확하게 나오죠. 일본 서기는 조작을 해도 중국사는 손은 못 댄 거야. 왜? 남의 기록 손댈 수가 있나? 얘네들이 진짜예요. 교차 검증하면 끝나요. 이거를 처음으로 시도한 분이 문정창이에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여기 쭉 보면은 이백사십구 년 기록이 쭉 나와요. 백제의 목라근자, 사사귀에. 아까 보면 사씨 아니면 목씨잖아요? 어, 이 사람들이 대단한 세력이라니까. 얘네들이 치고 들어가는 거야. 조금, 저 시래기 같은 나라를 쭉 쳐갖고 여기 신라를 격파하고 뭐 이렇게 해갖고 쭉 나와요. 이제 이거 갖고서 이제 한반도에다 갖다 놓은 게 임나 일본부예요. 자, 여기 백제왕이 천흥장군과 함께 백제로 돌아가서 벽지산에 올라 맹세했다. 이거 뭘 맹세한 거예요? 항복조인한 거예요. 일본 애들이 손들은 거라고. 그 끌고 가서 항복 조인식을 한 거예요. 이때 나타나는 신라가 뭐냐면 계림에 있는 신라가 아니고 신공황후가 정복했다는 신라 있죠. 그겁니다. 그럼 그 신라는 어디 있었느냐? 스시마에 있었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시마 사고에 여기 보면은 탁순은 스시마, 가라도, 가라는 후쿠오카, 안나는 다마나, 다라는 쿠마모토에 있었다. 이렇게 이제 쭉 나오고, 이건 뭐 이제 전번에 다 설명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기록이 나와요. 아, 우리가 임나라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꽂혀 있는데, 임나가 어디냐 하는 문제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런 게 있어요. 숭신조에 보면은 임나 사신이 와요. 그러니까 니네 나라 어딨냐? 그랬더니 후쿠오카에서요. 이천리에 있는데 바다로 막혀 있어요. 자, 그러면은 한번 볼까요? 삼국지에 대방군을 출발해서 쭉 내려가요. 대방군에서 칠천여리를 남쪽으로 내려가다가 동쪽으로 갔다. 맞잖아요. 왜냐면 요동반도 쪽에서 출발해서 보면 남쪽으로 쭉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그 광주 그쪽에서 동쪽으로 꺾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오느냐? 그러면은 구야 한국에 다다른다. 어디에? 김해, 김해.
여기서 처음으로 바다를 건너 천리를 가면 스시마가 된다. 또다시 바다를 건너 천여리를 갔는데 그 바다 이름이 한해라 한다. 이게 현해탄이에요. 여기는 바다 이름 안 나오죠? 현해탄이 어디냐고 물어보면 저도 실수했는데 부산하고 스시마 사이라고 그랬어요. 그 저희 은사님한테 혼났어요. 교토대학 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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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정신 나간 소리 하고 있다고. 스시마하고 이키시마 사이가 한해다. 정확하게 돼 있죠. 삼국사기에. 삼국지에. 이게 현해탄이야. 자, 그러면 이키시마에. 이키시마에서 또 바다를 건너 천여리 가면 말로국이다. 이게 어디냐면 가라츠야. 큐슈야. 그럼 큐슈에서 이천리라 그랬어요. 그럼 볼까요? 여기서 이철, 천리 거꾸로 가면 백하면은 이키시마예요. 여기서 또 천리를 백하면 어디예요? 스시마예요. 그럼 임나가 어디다고요? 이천리니까. 스시마예요, 스시마. 그러면 신공이 쳤던 신라가 어딨냐? 스시마라고. 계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쭉 가서 말로국에 가라츠에 도착해서 육상으로 육지를 오백 리를 동자, 동남쪽을 가면 이도국이 나온다. 이도국. 그게 어디냐? 이토시마예요. 이토시마. 후쿠오카 이토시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은 여왕국의 통속이 되어 있는데 군사가 왕래하면서 항상 주재하였다. 이건 뭐냐면 지금으로 하면 어, 통관, 통관하는 장소가 이토, 이토국이에요. 그, 그 남쪽에 뭐가 있었냐? 바로 야마타이국이 있는 거예요. 여기 있잖아요. 이도국의 남쪽에 야마타이국이 있다. 이게 지금 저는 어디로 보냐면 요시노가리 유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도국의 동남쪽으로 가면 노국, 지금의 후쿠오카. 그리고 동쪽으로 가면 불미국, 지금 무나카타 신사 있는 데가 되는 거예요. 자, 어떻게 되냐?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요게 이도국, 요게 야마타이국, 여기 노국, 여기 불미국. 정확하게 딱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요시노가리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도, 일대솔이라는 사람이, 여기 일대솔, 아, 항상 이도국에서 다스리는데 이 사람들이 사신이 오면 맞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여러 사신들이 오면은 이제 거기 하고, 그리고, 아, 나루터가 있다. 그 다음 이 요시노가리 위, 북쪽을 보면 세우루 산맥이라는 산맥이 막고 있어요. 그래서 외적을 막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 그 밑에 일본 거의 무지무지 큰 유적인데 거기에 이제 가면은 복원을 해놨어요. 왕궁도 있고 신전도 있고 뭐 굉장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소위 아, 환빠 환빠 그래서 이제 환단고기를 얘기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태백일사라는 책입니다. 이게 굉장히 귀중한 책인데 거기 고구려 본기에 이런 말이 나와요. 왜는 말로, 아까 말로 우리가 했죠. 호자의 경계의 동쪽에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대진국 본기에는 왜는 이도국에 이웃하였으며 그 동쪽에 산과 섬에 흩어져 있는 백여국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논술이 돼 있으니까 혼슈 쪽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아, 요게 요시노가리 유적이에요. 이게 왕궁입니다. 대단하죠. 이게 어마어마해요. 이게 세우루 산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아, 야마타이 꼬꼬, 이게 이제 언제 멸망하냐? 그 다음에 이백오십 년에 백제가 구조에 여기 천웅 장웅 얘를 그 항복 조인했잖아요. 걔를 끌고서 다시 들어왔는데 왜가 다사성을 백제에게 주었다. 근데 여기서 되게 웃기는 게 얘가 한 말이 있어요. 왕이. 이에 황태후가 반거하며, 황태후는 이미 죽었잖아요. 근데 조작을 한 거지. 구저에게 묻기를 바다 서쪽 바다의 여러 한들을 이미 너희에게 주었는데 왜 자꾸 오냐? 또 쳐들어왔냐 이 얘기지. 그래서 여기 뭐냐면 증사다사성, 다사성을 더해 주었다. 그러니까 뭐야, 항복한 거예요. 없어진 거예요, 이때. 사라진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아, 삼국지, 이제 여기 이도시마를 보면은요, 이런 왕들의 무덤이 되게 많이 나와요. 그리고 요시나가리 유적은 왕궁, 제사유적, 성책, 고분궁, 경작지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 도리어 이쪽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지금 싸우고 있죠. 나라 쪽이냐 후쿠오카 쪽이냐 싸우고 있는데 일본 학자들도. 근데 여기가 제일 정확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웃기는 일이 있어요. 왜 자꾸 오냐 그랬는데 이백오십일 년에는 뭐라고 됐냐면 짐이 교류하는 백제는 하늘이 시키는 일이요 사람으로서는 어찌할 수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더 이상 못 버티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망해버린 거야. 그러니까 뺏긴 거죠. 그리고 여기 아까 후쿠오카에서 나오는 고분은 보면은 하, 한나라 그 중국의 그 거울이, 거울이 마흔두 개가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서른두 개가 중국 거예요. 환두대도 나오고 철제, 손칼, 곡옥 뭐 이런 것들이야. 근데 여기 보면은 삼국지에 보면은 여기 구리 거울을 백 매나 줬대요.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이제 지금 물증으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거 보세요. 여기, 여기, 여기 거울들. 근데 지금 어디냐면은 여기 세오루 산맥이에요. 이렇게 막고 있거든요. 큰 산맥 아까 보셨죠? 이 밑에 있어요. 여기. 그러면 이도국은 어디냐? 여기에요. 여기가 말로국이에요. 여기가 이키시마. 여기서 이렇게 건너온 거예요. 그래갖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요게 천리, 요게 오백리. 그리고 남쪽에 수도가 있고. 이렇게.